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성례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주님께서 정해주신 제도에 따라서 세례식을 하려고 합니다. 성찬식은 조금 이따가 하기로 하고 하나님 말씀부터 먼저 살펴보십시다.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 나타나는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정해 주신 성찬 예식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죠. 사도 바울은 생전에 예수님을 만나 따르던 제자는 아니었지만은 그는 하늘에서 하나님을 뵙고 영으로 예수님을 만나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할 때에 누굽니까? 나사렛 예수다. 그렇게 영으로 주님을 만났던 제자입니다. 그가 주님 앞에 받은 것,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향하여 나를 기념하라.
우리가 성경을 읽고 묵상하면서 이야기하는 대로 하면 마지막 만찬이다 그렇게 말하죠. 목요일 날 주님께서 마지막 식사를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그 식사, 오늘 우리로 치면 식사인데 빵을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것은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식사인 빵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너희들이 먹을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그 말이에요. 식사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식사 때마다 기도하는 게 참 좋은 전통 같아요. 뭔가 먹을 때마다 기도하면서 주님을 기념하는 것. 이게 성찬식 때 주님께서 명하신 거예요. 그 식사를 통하여서 나를 기념하라. 그 식사 때마다 항상 예수님을 기념해야 돼요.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십오 절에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우리나라와 조금 식생활이 문화가 다르죠. 우리나라 같으면은 밥과 국인데 밥만 먹으면 목이 마르니까 국물에 말아서 후루룩 이렇게 먹는 게 우리나라 식습관인데 이 나라에는 밥이 아니라서 빵을 먹고 목마르면 포도주를 마시는 거예요. 그래서 포도주를 마시면서 예수님 그 잔을 나누면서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해라. 그럼 우리식으로 예를 들어 해본다면은 먹을 때마다 마실 때마다 예수님을 기념하고 기억해라 그 말이에요. 성찬식이라는 것이 일 년에 두 번 하는 요것만이 아니라 원래 유대 문화에는 식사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에서 너희들이 집에서 먹을 데가 없어서 여기 와서 먹으면서 없는 사람 부끄럽게 하느냐 하고 막 책망을 하면서 배가 고파 먹으려면 집에 가서 먹어라 막 그러거든요. 이게 뭐냐? 식사라는 거예요. 식사를 하면서 먹을 때, 식사를 하면서 마실 때, 조금 과장된 표현이지만 우리나라식으로 하면 밥을 떠먹고 국을 떠먹을 때마다 주님을 기념해라. 주님을 기억해라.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내가 왜 먹어야 되는지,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고 내 인생이 무엇을 위해서 존재해야 되는지 먹을 때마다 마실 때마다 아, 주님을 위한 것이구나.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것이구나. 그것을 기억하고 기념해라. 주님은 빵을 나누면서 이것은 내 몸이다. 잔을 나누면서 이것은 내 피다. 내 몸과 내 피를 너희에게 주기 때문에 먹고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해라. 무엇을 기념해야 되느냐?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우리가 밥을 먹고 국을 또는 음료를 마실 때마다 성경대로면 빵을 나누고 잔을 나눌 때마다 주님을, 예수님을 기념해야 되는데 뭘 기념하느냐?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기념하면서 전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 내 피를 먹고 마실 때마다 예수께서 너희를 살리려고 죄 없는 그가 죽었다는 것.
그것을 주님 다시 재림하실 때까지 기념하고 전해라. 우리가 먹고 마실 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고, 전해야 할 것은 그가 왜 죽었느냐. 빌라도가 세 번이나 법 전문가가 죽일 죄가 없다 말했지만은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이사야 오십삼 장을 통하여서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에 그가 찔렸고, 그가 상하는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에 그가 상함을 받았다. 그가 채찍에 맞아서 그가 고난 당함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고, 그가 찔리고 상하고 죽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다. 그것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의 죄를, 많은 사람들의 죄를, 많은 사람들의 허물과 잘못을 예수에게 내가 담당시키겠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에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던 이유는 시대를 잘못하고 난 비운 때문이 아닙니다. 죄 없는 예수님이 예수님 태어날 때 이름을 예수라 하면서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사명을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일러주셨는데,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자기 백성의 죄를 지고 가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성찬식을 하지만은 오늘 예배를 부활 전주일 예배를 종려주일이라 그러죠. 오후 시간에 잠시 살피겠습니다만, 종려주일은 어떤 주일이냐면은 예수님께서 왕으로 오시는 주일입니다. 예수님이 왕으로 오실 때 내 인생의 왕으로 영접할 때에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의 죄를 짊어지고 가시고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실 그 일을 행하시게 되는데, 오늘 종려주일은 우리의 죄를 우리의 왕에게 담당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주일이 오늘 종려주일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모셨을 때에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의 죄를 짊어지고 가기 위하여 십자가 죽으신 것, 왕으로 모셨을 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면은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너가 가서 자기 죄 처리할 수 없는 저 많은 백성들의 죄를 너가 지고 가라. 그렇게 여호와께서 우리 무리의 죄악을 모두 그에게 담당시킨 그 일을 하시려고 예수님 십자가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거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태어난 요셉의 아들이고 그는 남자고 십자가에 죽고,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내 죄를 담당하게 하기 위해서 보낸 하나님의 어린 양이고, 그분이 오셔서 십자가 진 것은 내가 죽을 것을 짊어지고 죽으신 것이다. 그걸 믿는 게 예수 믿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아무 죄 없지만은 오셔서 내 죄 짊어지고 십자가에 대신 죽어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믿는 사람들은 내가 잘못 살아온 흔적이 있고 잘못 살아온 죄의 기억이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예수님 통해 대신 지고 가게 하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면은 우리 기억에는 잘못이 있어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게는 기억이 없어요. 우리 죄의 기억이 없어요. 왜? 예수님 지고 죽으셨기 때문에. 그걸 믿는 게 우리가 예수님 믿는 거예요. 그걸 내가 받아들이고 여호와께서 이렇게 예수님 통하여 구원하게 하신 여호와를 아버지로 받아들이고 내 죄를 대신 지고 간 예수님을 구원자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믿음으로 내 인생에 받아들이는 고백이 세례의 고백이고 그 고백의 의식이 세례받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세례받았고 우리는 그렇게 고백해서 여호와를 아버지로 모셨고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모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고 예수님 믿는 신앙이에요.
이렇게 바울이 전한 것은 먹고 마실 때마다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는데 그가 내 죄를 대신 지고 죽었다는 것을 기념하면서 전해라. 그 일을 위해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예수님 보내셨다는 것을 믿는 것이 하나님 믿는 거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영접했기 때문에, 모시고 우리의 생활에 우리의 구원자로 인정했기 때문에 우리는 믿고 고백하며 세례를 받았던 겁니다. 우리가 영원히 먹고 마시면서 우리의 힘을 공급하는, 먹고 마심 속에 늘 기억하고 기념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고, 전해야 할 것은 그의 죽음입니다. 왜 죽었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어린 양으로 보내서 그에게 담당시켜서 죽게 하셨다. 그래서 우리는 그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죽어도 나는 죄인이지만 믿음 때문에 하나님 앞에 천국 갈 수 있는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으로 우리의 먹고 마시면서 예수님을 기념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